여러분, 열왕기상 13장은요 단 하나의 주제로 되어 있어요. 그 주제가 어떤 주제냐? 1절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읽었습니다. 우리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32절 거의 끝부분에 가면 또다시 한번 이 말씀이 반복이 되는데 이렇게 말하죠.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여러분, 열왕기상 13장의 주제가 뭐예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임했고 그 말씀이 여로보암 왕에게 선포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이 하나님의 사람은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못해서 결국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되었고, 또 심판의 말씀을 받은 여로보암 역시도 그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심판을 받게 된다. 이게 바로 13장 전체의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의 스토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 역시도 핵심 키워드가 바로 이 말씀인데, 말씀과 관련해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결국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35절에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1.1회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직접 성육신 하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되어 주셔서 말씀의 완전한 성취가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인 거죠. 오늘 본문도 그걸 보여주는데 오늘 본문에서 아주 특이한 장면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장면이냐면 우리 24절 어제 본문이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임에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바 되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자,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은 24절의 요 상황이 이게 상식적입니까? 이게 정상적이에요? 아니죠. 사자가 누군가를 죽였다면 그 이유는 뭐예요? 그냥 기분 나빠 죽인 겁니까? 아니죠. 그 사람을 죽였으면 잡아먹기 위함일 텐데 이게 지금 정상이 아닌 게요, 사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물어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먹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고 있죠. 지켜만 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 곁에 하나님의 사람이 타고 왔던 뭐가 있었어요? 나귀가 있었어요. 근데 나귀도 가만히 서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게 어떤 장면을 설명해 주기 위함이냐? 답은요, 결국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한 징표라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러 왔던 앞선 늙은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죽은 것을 보고는 뭐라고 말을 하느냐? 우리 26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6절입니다. 시작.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사자에게 물려 죽은 이유가 뭐예요? 누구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왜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기만 하고 먹지 않는 거냐? 심지어 곁에 있는 이 나귀도 그냥 내버려 두는 거냐? 사자는 하나님의 메신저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메신저냐? 어제 본문 21절 22절을 보니까 이런 예언이 선포됐었어요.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시체가 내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성취했어야 될 그 하나님의 사람이 결국 그걸 놓치는 바람에 오늘 그 죽음을 맞이했고, 그 죽음을 맞이하게 만드는 이 사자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성취한 도구였던 거죠. 그래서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말 못하는 나도, 말 못하는 짐승인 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데 입 있는 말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이 역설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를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결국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무겁고 그 권세는 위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떨어진다면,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명쾌하게 알게 됐다면 우리에게 답은 뭐예요?
순종인 거죠. 순종할 때 우리에게는 생명이 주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주의 말씀이 떨어졌다면 여러분 순종하여서 영적인 생명의 활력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여러분, 기회가 은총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열왕기상 13장의 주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순종하지 않는 자의 최후가 어떠한지를 오늘 본문은 명확하게 보여주죠. 그렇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13장의 그 예언의 말씀이 누구에게 떨어진 거예요? 여로보암에게 떨어졌죠. 그 여로보암의 과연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떤 태도를 보였고 그래서 그 결말을 어떻게 되느냐? 33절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음으로. 자, 여러분, 이 일 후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일 후에가 뭐죠? 그렇죠. 자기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하나님의 사람이 결국에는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마지막에 무너져서 사자에게 죽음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이후죠. 또 말 못하는 사자가 시체도 또 좋은 먹잇감인 나귀도 건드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그 이야기를 여로보암이 들은 후에라는 거예요. 이걸 듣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의 태도가 어떠했느냐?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일반인을 제사장으로 삼았던 그 악한 일을 돌이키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말씀에 대한 여로보암의 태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여로보암이 어떤 결말을 맞게 되느냐? 34절 보니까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결국에는 성취되죠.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즉위를 하게 되는데 즉위한 지 2년 만에 바아사가 반란을 일으켜요. 그리고는 여로보암의 가문은 2대 만에 멸문지화를 당해서 결국 이 땅에서 그 자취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버림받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언제나 회개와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우리가 실패할 걸 아세요. 넘어질 걸 아시죠. 우리가 실수하는 걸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으로 다시 새롭게 할 기회를 주시는데 그 기회를 잡느냐 잡지 못하느냐는 우리의 책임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는 돌이키는 사람에게만 주어진다는 걸 기억하시고 미련한 사람이 되어서 멸망의 길로 가는 어리석음을 경험해서는 우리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말씀이 떨어졌다는 것은 은혜의 기회, 돌아갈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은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고 생명의 길로 전진 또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말씀의 성취를 굳게 믿고 오늘도 말씀에 순종 또 순종하게 하옵소서. 기회가 은총임을 기억하고 오늘의 기회를 꽉 붙잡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에는 힘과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에, 말씀으로 지금도 이 땅을 운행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순종하기를 거절하는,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나의 옛 본성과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고 순종의 기회를 붙잡고 오늘도 생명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모든 동부교회 믿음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